저희 약점을 파십시오. 저희는 저희가 잘하는 걸로 상대를 공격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둘 중에 하나겠죠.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, 여기 사우디 말로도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, 우리가 광주 FC가 알힐랄을 개 바르던가 우리가 알힐랄한테 개 발리던가 둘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아마 같은 생각이라 생각할 겁니다. 광주가 알힐랄을 어떻게 이겨? 너희들 그냥 한 경기하고 집에 가. 약간 이런 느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한 경기를 뭐 승패에 관계없이 어떻게 경기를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선수들한테 항상 과정에 대해서 신경 좀 많이 제가 이야기를 하는 편인데, 뭐 경기를 어떻게 이기느냐가 중요하지만 어떻게 지느냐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한국에서도 많은 팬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데 기대에 부응할 수도 있겠고 부응할 수도 없겠지만 그냥 우리 광주만의 스타일대로 공격적이고 상대를 어떻게 하면 힘들게 할 건지에 대해서 한번 보는 재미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감독으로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